U-23 4위는 결과일 뿐이다. 홍명보호가 부를 이름이 없는 이유, 한국 축구의 가장 위험한 세대. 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룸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한 패배 분석이 아닙니다. 이번 U-23 아시안컵 4위라는 성적보다 더 심각한 문제, 바로 선수 개인의 경쟁력 실종이라는 한국 축구의 구조적 위기를 깊이 있게 짚어보겠습니다. 왜 이 세대에서 홍명보 감독이 당장 A대표팀으로 끌어올릴 선수를 찾지 못하는지, 그리고 이 문제가 한국 축구의 미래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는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의 사토 류노스케가 이번 대회 후 남긴 월드컵을 노린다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자신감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대회 내내 경기의 중심에서 뛰었고 볼을 받을 때마다 일본 공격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패스 하나, 움직임 하나의 의도가 있었고 경기 템포를 조절할 줄 아는 선수였습니다. 이런 퍼포먼스를 보였기에 월드컵을 말할 자격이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 선수들은 어땠을까요? 누군가 나도 월드컵을 노린다고 말한다면 그 말을 뒷받침할 장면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 차이는 자신감의 문제가 아니라 경기 영향력의 차이입니다. 일본은 U-23에서도 이미 A대표팀을 상상하며 선수를 키우고 있지만 한국은 아직 대회 통과에 머물러 있다는 점이 이번 발언 하나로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연령별 대회는 결과보다 유산이 중요합니다. 탈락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 선수는 다르다라는 이름 하나는 남아야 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국은 그 최소 조건조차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김태환과 신민아가 두 골씩 넣으며 최다 득점을 기록했지만 공격수의 득점이 리그 평균에도 못 미친다는 사실은 뼈아픕니다. 공격수가 아니라 수비수가 더 주목받는 팀은 공격 전개 자체가 막혀있다는 의미입니다. 더욱 심각한 건 상대팀 감독이나 스카우트의 시선에서도 한국 선수들이 경계 대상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국제대회는 상대가 대비할 선수를 만드는 무대인데 한국은 대비할 대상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백가온의 호주전 골은 분명 이번 대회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상황 판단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A대표팀이 원하는 건 장면 제조기가 아닙니다. 90분 동안 반복해서 기준을 충족하는 선수입니다. 백가온은 그 골 이후 경기에서 흐름을 계속 주도하지 못했고 상대의 압박이 강해질수록 영향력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는 한 번의 번뜩임보다 그 번뜩임을 여러 차례 재현할 수 있는 안정성이 더 중요합니다. 이 점에서 백가온은 가능성을 보여줬을 뿐 확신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강성진, 김용학, 정승배, 정재상, 정지훈은 모두 클럽에서는 장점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는 공통적으로 상대 수비수와의 1대1 싸움에서 밀렸습니다.
드리블로 벗겨내지 못하니 공격은 항상 측면에서 멈췄고 결국 후방 패스로 돌아가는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현대 축구에서 측면은 전술의 시작점입니다. 윙어가 수비 한 명을 제치지 못하면 중앙도 박스 안도 살아나지 않습니다. 한국의 측면 공격이 무력화되자 상대는 라인을 과감히 끌어올렸고 중원까지 압박하며 한국의 숨통을 틀어막았습니다. 이건 전술 문제가 아니라 개인 경쟁력의 부재입니다. 이번 U-23 대표팀에서 가장 심각했던 건 미드필더였습니다. 볼을 받아도 전진하지 않았고 위험을 감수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처럼 창의적인 패스로 판을 흔드는 선수도 없었고 박지성처럼 상대를 지치게 만드는 에너지도 없었으며 기성용처럼 경기 전체를 설계하는 시야도 없었습니다. 미드필드가 안전한 패스만 반복하면 팀은 절대 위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국제대회에서는 미드필더가 경기를 결정합니다. 일본, 우즈베키스탄, 이라크와 비교해도 한국 미드필더들은 경기의 주인이 아니라 흐름에 끌려다니는 존재였습니다. 6경기 8실점은 수치만 보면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달랐습니다. 신민아는 적극적인 전진 수비로 공격에 기여했지만 그만큼 뒷공간 관리에서 불안했습니다. 이현용과 조현태는 빠른 판단이 필요한 순간마다 한 템포 늦었고 풀백들은 오버래핑의 타이밍과 목적이 불분명했습니다. 수비 조직 이전에 개인 수비 능력과 상황 인식이 국제 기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골키퍼 역시 안정감을 주지 못하면서 수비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항상 먼저 실점하는 팀은 절대 주도권을 잡을 수 없습니다. 많은 팬들이 아직 어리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22에서 23세는 유망주가 아니라 경쟁자입니다. 이 나이의 선수들은 이미 A대표팀 문을 두드리고 유럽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합니다. 베트남 선수들이 같은 연령에서 자신 있게 플레이하는 동안 한국 선수들이 압박에 주눅 들었다는 사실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시간은 자동으로 실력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 단계에서 밀리면 그 격차는 더 벌어질 뿐입니다. 이번 대회의 4위는 기록으로 남겠지만 더 중요한 건 질문입니다. 이 팀에서 A대표팀으로 올라갈 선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다면 그 자체가 실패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아무리 문을 열어놔도 들어올 선수가 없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세대가 비어버리면 대표팀은 특정 세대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되고 이는 장기적인 경쟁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문제는 감독도 전술도 아닙니다. 왜 개인 기술이 부족한지, 왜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지, 왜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나오지 않는지 그 근원을 봐야 합니다. 한국 축구 유스 시스템은 여전히 결과 중심, 조직 중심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축구는 이미 개인을 먼저 키웁니다. 이 차이를 좁히지 못하면 중국과 베트남의 추월은 더 이상 자극적인 표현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U-23 대표팀에서 미래의 A대표팀 주전으로 성장할 선수가 보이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스포츠 뉴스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한국 축구를 더 깊이 있게 만드는 힘입니다. 감사합니다.